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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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wanna turn, turn arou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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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안녕하세요, 언희TV 언희입니다. 특별한 손님을 모셨어요. 처음으로 저희 구독자분께서 옆에 이제 동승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할 차는 벤츠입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BMW를 많이 했었고 아니면 이제 국산차를 위주로 했었는데 주 시청자분들이 20, 30대다 보니까 벤츠나 BMW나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서 최근에 이제 벤츠 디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굉장히 추천을 많이 했었잖아요. 타볼 기회는 없었어서 좀 아쉽다라는 생각 들 찰나에 구독자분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C클래스를 타고 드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벤츠는 BMW에서 어떤 게 제가 생각하기에 있어서 좋고 어떤 것은 조금 더 BMW가 나은 것 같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뭐 이 차가 좋다 저 차가 나쁘다 요런 판단보다는 나는 이제 첫 차를 사야 되고 아니면 이제 차를 바꿔야 되는 입장에서는 어떤 거를 더 고려했을 때는 이 차가 더 좋겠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려는 거니까 편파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알아서 좀 판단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벤츠 c클래스 220d 모델이고, 차주님은 원래 다른 차들도 많이 타셨다가 이번에 벤츠를 구매하게 되시면서 처음 이제 벤츠를 타신 건데, 차주님 혹시 자기소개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 거주 중인 20대 후반 뷰티 업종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차를 원래부터 되게 좋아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일찍부터 차를 구매하시고 운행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보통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회생활 시작하면서부터나 20대 초반 요때부터 많이 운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모신 차주님도 어렸을 때부터 워낙에 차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처음 구매하신 차가 어떻게 될까요?
투싼 2007년식을 제일 처음 구매한 차량입니다.
2007년식 투싼. 저도 이제 고연식 때 SUV로 맨 처음 운전을 시작했는데, 사실 국산 SUV 자체가 운전하기는 좀 편하잖아요.
네, 맞죠.
근데 지금 이제 벤츠를 타고 계시는데 혹시 SUV가 차주님한테 좀 맞지 않는다거나 불편한 점이 있으셨나요?
이 고속도로에서 코너링 때 좀 불안한 느낌?
저도 한 2, 3년 정도 SUV를 탔었는데 SUV 차량의 특성 자체가 굉장히 무게중심이 높기 때문에 코너링에서 좀 출렁이는 것도 있고 고속으로 달렸을 때도 세단보다는 확실히 좀 안정성이 좀 떨어질 수는 있죠. 저도 그래서 나는 다음 차는 무조건 세단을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세단으로 타고 있고, 차주님도 어느 정도 SUV보다는 세단이 맞으셔가지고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laughs> 벤츠 완전 신차는 아니시고 저처럼 중고를 구매해서 타고 계신데 신차를 구매하지 않은 이유는 따로 있으실까요?
일단 금액적으로 제가 생각했던 예산에 맞춰서 구매를 하고 싶었고,
네.
원래도 신차보다는 중고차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 벤츠 C클래스 220d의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될까요?
취등록세까지 포함해서 한 2천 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키로수는 한 7만에서 8만 그 정도 그때 구매하신 거죠?
네, 그때쯤에 구매했어요.
딱 좋은 키로수에 구매하셨네요. 제 차는 거의 15만 키로에 구매를 했으니까 한국 사람들이 인식해서 10만 키로 넘으면 뭐 차 폐차해야 된다 요런 인식 때 제가 사서 사실은 주변에서 걱정이 되게 많았고, 그거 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올릴 때도 카푸어라고 좀 놀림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7, 8만 원이면 완전 새 차라고 생각을 들고, 지금부터 그냥 관리하시면서 타면 한 2, 30만까지는 무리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은 디젤 차잖아요. 근데 구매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네. 지금 구매한 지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5개월. 최근에는 디젤 차보다는 가솔린 혹은 뭐 전기차를 많이 구매를 하는데 디젤 차로 이렇게 구매하신 이유는 따로 있으세요?
저는 전에 타던 차가 이제 휘발유 차였는데 기름값이 너무 많이 나와서 줄이고자 디젤로 구매를 했는데 기름값이 지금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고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음, 네. 전에 타셨던 차가 이제 K5 이제 휘발유 모델을 타셨었는데 그거에 비해서 일주일에 같은 키로수를 탄다고 했을 때 뭐 일주일에 한 번도 안 넣게 되신 거죠?
네, 맞아요.
지금은 그러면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죠, 이 차가?
16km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딱 요 2.0 디젤 BMW 3 시리즈를 타고 있는데 이 준중형에서 중형 정도의 디젤 차들이 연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저는 바꾸면서.
여건상 항상 차를 타셔야 되잖아요, 출퇴근하실 때.
네.
그러다 보니까 K5 같은 경우는 거의 휘발유 자체들이 밟는 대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데일리로 운영하기에는 디젤차가 훨씬 더 많은 유용성이 있었다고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묻고 싶었던 게 이건데, 저도 3 시리즈를 살 때 여러 가지 선택선상에서 고민을 했던 건데 벤츠로 최종 선택한 이유가 좀 궁금해요. 저는 제가 사회초년생 때 거의 구매를 했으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돈이 많이 없었고 경제적인 여건이 제일 컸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벤츠보다는 저렴한 BMW 3 시리즈로 왔는데, 벤츠를 구매하시게 된 이유?
일단 제가 구매하려고 했을 때는 사실 금액 차이가 별로 크지 않았었고, 주변에서 이제 벤츠가 좋다, 벤츠를 한번 타봐라, 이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듣기도 했었고, 실내 디자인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이 금액대에 중고로 샀을 때 가성비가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벤츠의 그 삼각별 마크가 중요하지는 않으셨나요?
조금 솔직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뭐 BMW 가지고 그런 거 따지는 것도 웃기지만 좀 그런 것도 살짝 있었습니다. BMW가 뭔가 그래도 국산 차보다는 좀 더 어찌됐건 뭐 몇백이라도 조금 더 비싸고 사람들이 봤을 때 좀 그런 게 있는데, 벤츠는 사실은 전 BMW보다 그런 거 있어서는 한 등급 위라고 생각하거든요. 벤츠 하면 뭔가 사실 차주님이 나이가 되게 어리시잖아요. 같은 나이대에서는 벤츠 탄다 그러면 좀 알게 모르게 그런 게 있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근데 저도 지금 아까 벤츠 타서 깜짝 놀랐던 게, 봤을 때 벤츠 실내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이 공조기라든지 요런 하이 글로시 마감이라든지 요 부분이 제가 보기에는 BMW 그 제 깡통이랑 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멋있어요. 요런 데도 크롬으로 다 들어가 있고, 요런 디테일들도 너무 멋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완전 벤츠 처음 타봐가지고 사실 BMW 5 시리즈까지 타봤잖아요. 5 시리즈보다 얘가 더 예쁜 것 같긴 해요. 요 항공, 이게 뭐 항공기를 뭔가 모티브로 했다 그러는데, 그래서 그 공조기가 진짜 멋있는 것 같고, 이런 고급스러움은 확실히 BMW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 차가 이게 몇 년식이시죠?
2016년식.
2016년식. 아까 말씀하셨을 때 2016년식이 디젤이라고 220, C클래스 220d 기준 2000 중반대에 셨는데, 제가 16년식 뭐 키로수가 좀 많이 다르긴 하지만 제가 1000만원 중반대에 BMW 3 시리즈를 구매를 했거든요. BMW랑 벤츠랑 꽤 차이가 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벤츠는 벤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차는 그래서 지금 구매하신 지 5개월 정도 되셨는데 만족하시면서 타고 계신가요?
네. 저는 진짜 너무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 고장나는 것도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고, 구매하고 나서 자동차 점검 받았을 때도 손볼 데가 없다고 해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예. 중고로 구매하셨을 때 매매단지에서 이제 구매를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서 중고차 보증보험을 통해서 수리를 하셨는데, 그 수리를 받으셨을 때 좀 되게 수월하게 진행이 됐는지가 좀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뭐 딜러와의 마찰이라던가 그런 거는 전혀 없으셨나요?
처음에 이제 중고차 보증보험을 한다고 딜러님한테 전화를 드렸을 때 필요한 서류 다 떼주시겠다 하시고, 그냥 순차적으로 저는 잘 흘러갔던 것 같아요.
굉장히 그 딜러분을 좀 친절하신 분을 잘 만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험회사에 연락을 하고 했을 때도 이게 절차대로 다 알아서 진행을 알아서 해주시더라고요.
네.
막히는 게 없이.
어. 저도 이제 중고차 매매단지 가가지고 저는 이제 수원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네.
예, 수원에서 구매했을 때 그 딜러가 못된 사람? 좀 나쁜 사람들을 보지는 못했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뭐 중고차 딜러다 하면 되게 나쁜 시선도 있고 뭐 좀 못 믿는 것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 말고 친절하고 되게 젠틀한 사람도 많다는 거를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직까지도 사람들 입장에서는 중고차 딜러 하면 여러 매체에서 비춰지는 거 이런 것들이 너무나 좀 안 좋게 보이고 있어서 그런 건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고차 보증보험으로 하셨을 때 그러면 완전 무료로 수리를 다 하신 거죠?
네. 완전 무상으로 수리를 받았습니다.
냉각계통에 문제가 있으셨나요? 아니면 음, 예.
저는 냉각수 누수가 좀 있었는데, 네, 완전 걱정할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제 보험회사에서 그래도 하는 김에 수리를 하셔라, 해드리겠다 해서 받았습니다.
음, 음, 어. 사실 그 냉각수 그쪽이 수리비가 한번 터지면 좀 골치 아프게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정말 잘 수리를 하신 것 같아요. 이게 보증보험 어쨌든 기간이 30일 내에 2000km 이내에서만 가능하거든요.
맞아요.
정말 그래서 잘 알아보시고 역시 원래 차를 운용하셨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잘 하신 것 같아요. 저 미리 이런 거를 알고 가시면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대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 뭐 벤츠를 이렇게 고려하실 때 다른 차종도 혹시 고려를 하셨어요?
BMW 3 시리즈랑
어,
제네시스 G70?
예. 좀 소름을 돋았던 게 저도 정말 똑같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저는 거기에 스팅어까지 해가지고 c클래스 3 시리즈, G70 스팅어 여기 하나에 K5까지 이렇게 5개 바꿨었거든요. G70은 가격이 너무 비싸서 좀 포기했고, 이게 어쨌든 국산차잖아요, 제네시스가.
그쵸.
근데도 중고 쪽으로 가면 웬만한 수입차 못지않게 너무 비싸더라고요. 스팅어는 제가 제주도에서 한 3, 4일 정도 렌트를 해서 타봤는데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그 차도 2.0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차가 너무 굼뜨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포기를 했었고, 소나타도 마찬가지로 국산차가 왜 이렇게 비싸지?
음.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BMW 아니면 벤츠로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다가 비용적인 게 좀 더 저렴한 게 BMW라고 이렇게 선택을 했었는데, 제 나이 또래, 이제 제가 29살 때 차를 샀으니까 제 나이 또래에서 가장 많이 하는 이제 딱 그 고민을 많이 하는 그 차종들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전에 영상도 한번 찍었었는데 벤츠 BMW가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고 차급도 어찌됐건 국산차보다 위급이고 좋은 점이 많다. 좀 수리 요런 거에 대해서만 조금 내가 많이 알아보고 할 수 있다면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서 벤츠 BMW 많이 추천을 했었는데 차주님도 저랑 비슷하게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요런 선택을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맞아.
되게 현실적인 고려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벤츠 쪽으로 선택을 하신 거죠. 제 생각에는 제일 굉장히 잘한 선택 같습니다. 제가 저보다도 어쨌든 어리시고 성공한 삶을 살고 계시는데 <laughs> 이런 말씀드린 게 조금 죄송하지만 혹시 벤츠 타시면서 아, 이런 옵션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건 있으세요?
카플레이가 안 되는 게 사실 많이 아쉽기는 해요.
아, 그래요?
근데 타면서 제일 만족하고 있는 옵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거.
네. 저도 카플레이는 공감을 하는 게 혹시 요런 거 블루투스 연결은 잘 되세요?
네, 연결은 잘 돼요.
아, 그래요? BMW는 블루투스가 진짜 꾸지거든요. 이게 F바디 시리즈에 한해서는 너무 답답하고 잘 끊기고 연동도 잘 안 되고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카플레이는 한번 고려를 했었는데 요게 이제 한 2, 30이면 카플레이도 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새는. 혹시 그런 거는 찾아보시진 않으셨어요?
제가 찾아봤는데 이게 17년식인가 18년식 이후부터는
네. 네.
이게 작업을 하는데 10만 원, 20만 원이면 되는데 이게 16년식 이전 모델들은 아예 이 모니터를 교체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좀 비용이 많이 들겠네요.
알아보니까 한 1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어휴, 그건 그냥 감수하고 쓰는 게 낫겠네요. 그러시면 벤츠를 지금은 이제 타고 계시지만 다음 차는 또 벌써 생각하시는 게 있으세요? 차를 좋아하시니까 이런 차 좋아하시는 분들 항상 지금 차를 타면서도 다음 차를 무조건 생각하거든요.
그럼 다음 차는 BMW 5 시리즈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예. 5 시리즈요? 근데 벤츠를 지금 타고 계시는데 BMW를 또 고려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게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제 BMW의 그 감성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제가 BMW 어쨌든 3 시리즈도 타보고 5 시리즈도 타보고 구형이지만 7 시리즈도 좀 타봤잖아요.
네.
BMW만이 가지고 있는 그 독특한 주행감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확실히 좀 벤츠에 비해서 거칠지만 단단하다 이런 느낌은 좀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잠깐 타서 사실 이게 훨씬 더 좋다 이런 거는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뭔가 지금 타고 있는 느낌으로는 벤츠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요. 좀 서스펜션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들고 BMW는 막 고철 같은 거 이거 넘을 때 좀 낭창한 느낌이 있거든요. 벤츠가 그러니까 다른 것 같아요. 주행 질감 같은 거는 확실히 벤츠랑 BMW 요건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스펜션 세팅이라든지. 한번 이따가 제 차를 한번 타보실래요? 그러면? 놀랄 수도 있어요. 이거 수입차 맞아 하는, 제가 지금 벤츠를 실물로는 처음 타봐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같은 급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실내가 <laughs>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제 핸들도 보시면 뭐 버튼 요런 거라든지, 근데 삼각별이 굉장히 반짝거리는데 뭐 따로 튜닝 하신 거 아니죠 이거?
네, 튜닝은 안 하고 저 리뷰하기 위해서 손세차를 한번 맡겼습니다.
네. 요런 버튼이라든지 이런 물리 버튼, 요런 촉감, 특히나 요 핸들, 저기 모양도 너무 예쁘고, 요런 거라든지, 이게 같은 독일 수입차가 맞나 이거? 이게 제가 보니까 요 맛에 사람들이 벤츠 한번 타보신 분들은 계속 타시는 것 같아요. B바디 5 시리즈까지 타봤잖아요. 근데 제가 단연코 얘기할 수 있는데 그 5 시리즈보다 이 급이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스티치 디테일도 그렇고, 이게 벤츠 220D면 그 벤츠 200D보다는 한 두 등급 위인 거죠?
한 등급에서 두 등급 정도 돼요.
제가 이제 타는 게 320D인데 320d 바로 윗모델이 이제 320d 럭셔리, 뭐 320d M 패키지 요쪽인데, 제가 보기에는 그 320d에서 업그레이드 된 그런 실내 분위기는 따라가지를 못할 정도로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이거는 직접 구매하신 건가요?
네, 직접 구매했습니다.
아, 진짜요? 이게 좀 차 좋아하는 사람들이 약간 전유물 같은 거잖아요. 몇 번 타봤는데 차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다 있으시더라고 이게. 그래서 저도 한번 사볼까 했는데 이게 은근 비싸던데? 지금 구매를 하신 지 5개월 됐으니까 뭐 그렇게 많이 타시진 않으셨지만, 저희 나이 또래 이제 20대 중후반? 그래서 30대 초반에서 만약 누가 벤츠를 산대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추천을 하실 거.
저는 벤츠 만약에 별로 달리는 거를 즐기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면 엄청 추천할 것 같아요.
네.
저는 실제로 장거리 운전도 많이 하는데
네.
정말 제가 타본 차 중에서는 얘가 세 번째 차지만 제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렇게 왕복을 하는데 하나도 안 피곤해요.
네. BMW는 사실 워낙에 좀 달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세팅이 맞춰져 있어서 그런지 오래 타면 좀 찌뿌둥한 게 있어요. 허리도 아프고 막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많아서, 전 오히려 장거리 갈 때는 BMW 말고 SUV 탄 적도 있거든요, 일부러.
네.
이게 뒷좌석에 타신 분들이라든지 좀
근데 저도 이제 제가 지금까지 타본 차 중에서는 아무래도 이 차가 가장 좋은 차라서 제가 이제 주행했을 때 피곤함을 좀 덜 느끼지 않나.
네.
근데 얘보다 더 좋은 차들은 얼마나 좋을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쵸. 네.
저도.
저도 BMW 7시리즈 그 완전 구형이거든요. 완전 구형이라서 별 기대 없이 탔다가 3 시리즈 타다 7 시리즈 타니까 진짜 완전 이렇게 차가 좋고, 그거는 심지어 6기통 디젤이라서 지금 이 차도 진짜 조용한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전 디젤을 치고도 그 차는 진짜 아예 소음 진동이 아예 없더라고요. 십몇 년 지난 차에다가 그 차도 한 20만 킬로 탔던 걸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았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수입차는 윗등급으로 올라갈수록 확실히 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때 지금 이미 벤츠를 타고 계시니까 앞으로 더 좋은 차 타실 것 같아요. 옆자리에 타면서 벤츠를 느낀 거는 확실히 완전 다르다고 말할 정도로 BMW하고 좀 성향이 많이 다르다는 것도 느껴지고, 고속에서도 굉장히 안정감이 많이 느껴졌어요. 근데 BMW 같이 뭔가 BMW만의 코너링 할 때 좀 독특한 단단한 주행진과는 다른 좀 더 부드러우면서 운전자로 하여금 좀 편하게 세팅이 돼 있다는 걸 느꼈고, 한번 이제 3 시리즈 이따가 잠깐 타보시면서 이 차는 요게 다르구나 한번 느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벤츠 시승기는 여기까지 해보고 이제 BMW로 옮겨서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